입점업체 영업비밀로 자사상품 만든 쿠팡의 약탈적 행태 규탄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또 오늘 참석해 주신 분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소속의 의원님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박주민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남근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권향엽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강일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정진욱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박홍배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김윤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송재봉 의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시민사회단체 참석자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민변 민생경제위원회 권호연 변호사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김은정 협동사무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영업자 당사자 단체 참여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한국중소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 방기홍 상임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국자동차 전문정비사업조합연합회 카포스 강승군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전국 중소유통상인협회 김진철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우선 여는 말씀으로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회 민병덕 위원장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을과 더불어 언제나 을지로 더불어민주당 을지키는 민생실천위원회 위원장 민병덕 국회의원입니다. 또 국민 밉상 쿠팡입니다. 택배 노동자 과로사, 배달앱 수수료, 개인정보 유출, 이렇게도 모자라 이번에는 입점업체 데이터를 활용한 갑질 문제까지 터졌습니다. 쿠팡은 자체 브랜드, 이른바 피비 상품을 팔면서 입점업체의 거래 판매 데이터를 무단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플랫폼 기능보다 자체 브랜드로 수익 내기에 혈안이, 혈안이 됐던 것입니다. 이 정도면 쿠팡을 모든 문제의 플랫폼이라고 불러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쿠팡은 문제가 터지면 책임은커녕 제대로 된 설명조차도 없습니다. 국민 밉상, 모든 문제의 플랫폼 쿠팡. 이제 쿠팡을 플랫폼 생태계의 황소개구리, 교란종이라고 불러야 하지 않겠습니까?
쿠팡이 손을 대는 곳 모든 곳에서 사회적 문제가 터지고 있습니다. 검은머리 애국인 쿠팡 김범석 의장에게도 강력히 경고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쿠팡 매출은 약 사십일조 원이었습니다. 이 가운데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약 삼십칠조 원이 대한민국에서 벌어들인 돈입니다. 그런데도 입점업체가 무너져도, 노동자가 쓰러져도, 개인정보가 새어나가도 김범석 의장은 미국인임을 내세우며 국회의 부름조차 무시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을 무시하는 태도입니다. 국민을 우습게 하는 기업에게 국민의 시장을 그냥 내어줄 수는 없습니다. 안하무인식 행태를 반복하는 쿠팡에게 여론과 공권력의 무서움을 분명히 보여주어야 합니다. 쿠팡이 이런 오만한 태도를 계속 유지한다면 영업정지와 과징금 부과를 포함한 강력한 조치도 검토되어야 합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 을지로위원장으로서 입점업체와 소상공인 곁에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서 참석해 주신 의원님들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은 한정돼 있는데 발언하실 분들이 많아서 좀 핵심적인 내용 중심으로 발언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박주민, 권향엽 의원님 발언 듣도록 하겠습니다.
제 이름이 여섯 자가 아닌데. 예, 방금 민병덕 위원장님 말씀하신 대로 쿠팡은 본인들을 통해서 거래해왔던 중소기업의 여러 가지 거래 정보를 활용해가지고 본인들의 물건을 만들거나 파는 데 사용해왔다는 것입니다. 이런 식의 영업을 공정한 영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런 식의 영업을 플랫폼의 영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죠. 아, 이런 행태는 당연히 이제 아, 그만 두도록 해야 됩니다. 그동안 플랫폼 관련된 여러 가지 법들이 발의되어 있었는데요. 어, 제대로 논의되지 못했던 측면이 있습니다. 아, 쿠팡을 탓하면서도 그러한 어떤 제도를 만들지 못했던 저희 국회도 반성을 좀 해야 되는 것 아닌가 싶고요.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이런 잘못된 관행, 잘못된 어, 거래 모습이 어, 반복되는 일을 막기 위해서 국회가 좀 더 힘을 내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드시 불공정한 거래관계 끝내고 공정한 거래관계가 성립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 소속 권향엽 의원입니다. 쿠팡 사태로 플랫폼의 민낯이 드러났습니다. 플랫폼은 정보 독점 권력이지만 정보 유출은 책임지지 않고 있습니다. 플랫폼은 데이터 독점 권력이지만 데이터 무단 활용에 대한 어떠한 대가도 치르지 않고 있습니다. 쿠팡에 묻습니다. 고객의 개인정보가 쿠팡의 것입니까? 입점업체 판매 데이터가 쿠팡의 것입니까? 쿠팡은 지금까지 자신들이 만들지 않은 정보와 자신들이 만들지 않은 데이터로 장사를 해왔습니다. 고객은 금융범죄 피해에 노출되었고 입점업체들은 불공정 경쟁으로 내몰렸습니다. 플랫폼에 입점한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데이터 독점 권력의 갑질 앞에서 언제나 을일 수밖에 없습니다. 쿠팡이 입점업체 데이터를 이용해 시장을 장악하는 동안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은 판매 시장이 줄어드는 것도 경쟁력이 떨어져 가는 것도 모른 채 꼬박꼬박 수수료와 광고비를 내며 버텨야 했습니다. 쿠팡은 데이터 권력을 무단 독점한 괴물입니다. 쿠팡은 입점업체들에게 무릎 꿇고 사과해야 합니다. 수사를 통해 입점업체 데이터 무단 이용 실태가 드러난다면 그에 응당한 처벌을 받고 마땅한 책임을 져야 할 것입니다.
이어서 이강일 의원님, 정진욱 의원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이강일입니다. 먼저 의원님들께서 말씀하셨지만 쿠팡은 본인들의 입점업체의 거래 데이터를 무단으로 활용을 했습니다. 그런데 쿠팡은 국회나 현 정부 당국이 원하고 있는 본인들의 거래 데이터나 그런 통계 자료를 보안이라고 하면서 영업비밀이라고 하면서 단 한 번도 공개한 적이 없습니다. 이 사안은 단순히 도덕적 문제가 아닙니다. 매우 중대한 위법성 논란을 안고 있는 사안입니다. 이런 반칙이 반복된다면 입점업체는 공정한 경쟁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고 소비자는 외국단 시장 속에서 선택권을 잃게 되는 겁니다. 즉각적인 철저한 조사 실시하십시오. 위법성 확인된다면 단호하게 책임을 물어야 합니다. 전면 영업정지가 지금 당장 힘들다면 다른 선택적인 제재 방법도 있습니다. 제가 네 가지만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비자, 택배배달기사, 배달라이더, 입점업체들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면서 불공정한 영업 방식만 멈추게 하는 제재가 어느 정도 가능합니다. 자사우대 알고리즘 운영을 당장 중단시키십시오. 두 번째, 무료 배달 마케팅에 동의하지 않는 입점업체에게 비용을 전가하는 행위 당장 금지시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불법성 논란이 제기된 납치 광고 역시 중단시켜야 합니다. 네 번째, 신규 서비스와 신규 계약만 한시적으로 제한을 하더라도 위법한 구조의 확산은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좌고우면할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책임을 회피하며 시간을 끄는 쿠팡의 태도를 바꾸기 위해서는 공정거래위원회의 신속하고 단호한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 역할과 책임에서 공정위가 단호한 심판자의 역할을 해줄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광주 동남갑 정진욱입니다. 쿠팡에는 왜 이렇게 문제가 많이 발생할까요? 쿠팡 지배구조의 정점에 김범석 의장이 있습니다. 지분 팔 퍼센트를 가지고 있으면서 사실상 차등 의결권을 통해 칠십 퍼센트 이상의 지배권을 행사하고 있는 쿠팡 아이엔씨, 한국 쿠팡의 백 퍼센트 지분을 소유하고 있는 미국 회사의 이사회 의장입니다. 이 김범석은 이천, 이천이십 년 사내에 보낸 메일을 통해 임원들에게 전시형 지도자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요구를 한다. 해고를 할 수 있는 조직을 만든다. 사내의 갈등을 의도적으로 조장한다. 이것이 전시형 지도자입니다. 이런 방식으로 쿠팡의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승진의 기준을 이 같은 쿠팡의 문화를 견지하고 유지하고 그리고 확대시킬 수 있는 사람을 승진시켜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쿠팡의 모든 문제에는 김범석 의장이 있습니다. 김범석 의장은 하루빨리 국내로 들어와서 모든 책임을 지고 사태를 수습하고 이 상황에 대한 최종 책임을 지기를 강력히 경고합니다.
예, 이어서 박홍배 의원님, 송재봉 의원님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이쯤 되면 <clears throat> 쿠팡은 단순한 유통 플랫폼이 아니죠. 입점업체가 힘들게 쌓아올린 판매 데이터, 가격 전략, 그리고 소비자 반응까지 탈취해서 자사 상품을 더 먼저 노출하고 더 많이 파는 착취 구조를 구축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입점업체의 판매량, 트래픽, 그리고 구매자 정보와 같은 데이터는 오랜 시간 투자와 시행착오 끝에 쌓아올린 영업의 핵심 자산이고 영업 비밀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쿠팡은 이것을 혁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게 혁신입니까?
이것은 데이터 착취, 탈취, 그리고 절도입니다. 시장 질서를 흔드는 교란 행위입니다. 쿠팡은 더 이상 중개자가 아니라 가장 강력한 포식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피해를 입은 입점업체들은 보복이 두려워 말도 못 꺼내고 있습니다. 국회는 이 문제를 그냥 넘기지 않겠습니다. 입점업체 데이터가 자사상품 기획과 판매에 어떻게 활용됐는지, 어떤 불이익이 있었는지 사실관계를 확인하고 제도적으로 막을 방법까지 끝까지 챙기겠습니다. 청문회를 통해서, 국정조사를 통해서 쿠팡을 반드시 바로잡도록 하겠습니다.
예, 청주 청원구의 송재봉 의원입니다. 쿠팡이 대한민국의 유통 생태계에서 존재 이유가 있는가, 존재 가치가 있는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쿠팡은 더 이상 긍정적인 기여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쿠팡은 대한민국의 국민, 입점업체, 노동자들을 단지 자사의 돈벌이 수단으로만 생각하고 있습니다. 사회적 책임의식은 영 퍼센트입니다. 이러한 쿠팡의 행태, 특히 입점업체의 영업 비밀을 이용해서 자사 상품을 만들고 그걸 통해서 이익을 획득해온 이 행태를 결코 용납할 수 없습니다. 최근 들어서 쿠팡의 이런 온갖 불법과 탈법 행위에 대해서 영업정지를 포함해서 엄중한 대응이 필요하다, 이런 요구가 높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쿠팡이 책임의식을 느끼고 자신들의 영업 방식을 근본적으로 바꾸지 않는다면 우리 유통 생태계에서 퇴출돼야 될 대상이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엄중하게 책임을 물을 수 있도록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어서 플랫폼의 알고리즘 노출 문제 등 여러 사회적 문제를 야기시킨 지점들을 지적해온 민변의 민생경제위원회 권호현 변호사님, 이어서 참여연대 민생희망본부 김은정 협동사무처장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호현 변호사입니다. 네, 최근 개인정보 유출 사건으로 심려가 크실 겁니다. 뭐 스팸 전화 많이 온다? 네, 쿠팡 때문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생각합니다. 어, 사실 여, 이 자리에 이렇게 의원님들을, 국민들을 대리하는 의원님들이 많이 오시게 된 이유는 그 아주 아주 구체적으로 김범석 의장이 그 실제로 현, 현, 그제 일선에서 증거 조작, 은폐를 지시했구나라는 것을 확실히 알게 되었고, 또, 또 최근에 어떤 제보에 따라서 그 쿠팡이 자기 입점업체들 영업비밀을 그 위법성을 알면서도 몰래 사용해왔다라는 점이 확인됐기 때문입니다. 뭐 영업비밀 침해고요. 부정경쟁방지법 위반입니다. 그걸 또 알고 있었습니다. 만약에 씨피엘비가 쿠팡으로부터 데이터 값을 그 돈을 주고 사왔을까요? 실제로 입점 업체들에는 몇백만 원에서 천백만 원까지 데이터 값을 받습니다. 그 데이터 값을 제대로 지급하지 않았다면 뭐 공정거래법 위반이기도 하죠. 계열사 부당 지원입니다. 나아가 그 데이터들은 그 영업 비밀이라는 점을 알고 있었음에도 그 입점업체들에게 그 데이터 사용료도 지급하지 않았습니다. 뭐 민사 손해배상 청구 대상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것도 다 이제 법적으로만 보는 것이고, 법은 언제나 세상을 좀 뒤늦게 쫓아가지 않습니까? 법 전에 한번 상식적으로 생각해 봐주십시오. 쿠팡은 단순한 쇼핑몰이 아니라 수십만 소상공인이 모험을 통해서 확보한 자, 자신만의 상품, 노하우, 기획 아이디어들, 이 모험을 통해서 얻게 된 열 명 중 한 명 정도만 성공하는 뭐가 잘 나가는가, 뭐가 잘 팔리는가, 뭐가 이윤이 얼마 되는가, 재고를 어느 수준에 어느 정도 가지고 있으면 그게 최대의 이익이 되는가, 이 정보들을 모두 쉽게 확인한 후에 아주 쉽게 저비용으로 그 입점업체들의 살 길조차도 뺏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활력은 이렇게 밤낮없이 고민하면서 새로운 상품을 내놓는 육백만 소상공인들의 도전에서 나옵니다. 그 성공의 결실을 가로채 왔습니다. 지난 작년에 공정위가 그 임직원 동원 허위 리뷰와 알고리즘 조작 행위를 이유로 쿠팡에 천육백이십팔억의 과징금을 부과했는데요. 이 천육백이십팔억의 과징금 전에 이 허위 리뷰 작성, 허위 리뷰, 리뷰 조작, 알고리즘 조작을 하는 이유는 바로 입점업체들로부터 이러한 좋은 정보들을 빼와서 훔쳐와서 그 훔친 정보들을 가지고 자사 상품을 만들었다는 그 첫 번째 고리에 대한 조사가 공정위 조사에서는 현재는 빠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 부처가 협력하여 최선을 다해서 조사를 해주시기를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참여연대에서 활동하고 있는 김은정입니다. 사실 의심은 하고 있었습니다. 쿠팡이 자사 상품을 우대하기 위해서 알고리즘을 조작하고 그리고 심지어 알고리즘 조작에 대한 조사가 시작되자 임직원을 동원해서 리뷰 조작까지 자행한 쿠팡이 과연 입점업체의 데이터를 활용하진 않았을까라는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그것에 대한 실질적인 증언과 증거가 드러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에 대해서는 엄중히 조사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쿠팡이 오만방자하게 자신의 권력을 남용할 수 있었던 데에는 쿠팡을 제어할 법과 제도가 미비했기 때문입니다. 더군다나 쿠팡의 이러한 행태가 드러난 이후에 사후적으로 제재하는 것은 굉장히 한계가 큽니다. 이미 그 사이에 쿠팡은 점점 더 시장에서 영향력을 키워왔고 그렇기 때문에 알고리즘 문제라든지 노동자 사망의 문제가 생겼을 때 쿠팡이 대한민국을 상대로 서비스를 중단할 수 있다라고 협박을 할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의 시장력의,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온라인 플랫폼의 독점을 규제할 수 있는 입법이 필요합니다.
반칙을 저지른 뒤에 그 책임을 묻는 것이 아니라 반칙을 설계하는 단계에서부터 차단하는 사전 규제가 필요합니다. 이미 유럽연합은 디지털 연합, 디지털 시장법을 통해서 거대 플랫폼을 사전에 규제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그에 걸맞지 않은 플랫폼들이 시장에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입법이 굉장히 시급합니다. 플랫폼이 선수이자 심판으로 시장을 설계하는 구조는 반드시 바뀌어야 합니다. 쿠팡이 이렇게까지 오만방자하게 된 데에는 국회의 책임이 적지 않습니다. 따라서 국회는 조속히 온라인 플랫폼 독점 규제법을 위한 논의에 나설 것을 촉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어서 당사자 발언입니다. 한국중소상인자영업자 총연합회 방기홍 상임회장님, 한국자동차 전문정비사업조합연합회 강승근 회장님 말씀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좀 빨리 좀 해주세요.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중소상인 자영업자 총연합회 상임위장 방기홍입니다. 오늘 저는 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가 흘린 땀의 결과물이, 우리가 밤잠 설쳐가며 축적한 데이터가 고스란히 쿠팡의 배를 불리는 구조로 쓰였다는 사실에 억장이 무너집니다. 우리 같은 자영업자들에게 판매량, 고객 반응, 재고 흐름, 가격 변동 데이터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수많은 시행착오와 투자를 거쳐 만들어낸 장사의 생명줄이자 핵심 영업의 자산입니다. 그런데 쿠팡은 플랫폼이라는 우월적 지위를 이용해 입점업체들의 이러한 정보를 사실상 흡수했다는 의혹이 언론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우리가 어떤 물건을 잘 파는지, 고객들이 무엇을 반응하는지 뒤에 지켜보다가 돈이 되겠다 싶은 상품만 골라 피비 상품으로 만들어 가로챘습니다. 이것이 과연 공정한 경쟁입니까? 이것이 혁신이라는 명백한 반, 이것은 혁신이 아니라 명백한 반칙이자 구조적 약탈입니다. 저희는 이것이 단지 피비 상품에 해당하는 것이 아닐 것이라 추측합니다. 쿠팡에 묻습니다. 쿠팡이 로켓 배송의 핵심인 자사 매입 상품에 이러한 데이터를 활용하지 않았습니까? 쿠팡은 스스로 플랫폼이라 부르지만 실제로는 매출의 대다수를 직매입과 피비 상품으로 올리는 거대한 판매자입니다. 심판의 권한으로 선수의 비밀을 훔쳐 입점업체의 데이터를 분석해 잘 팔리는 상품을 모방하고 로켓 배송 등을 통해 활용해 판매량을 높이니 다시 노출 순위가 올라가는 시스템을 구축해 왔습니다. 쿠팡은 입점업체들을 동반성장 파트너가 아니라 자사 수익을 확장을 위한 데이터 채굴의 대상이었습니다. 심판이 선수로 뛰면서 선수의 전략을 미리 다 보고 경기를 한다면 어느 선수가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대로라면 골목상권과 지역경제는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자영업자들이 공정한 운동장에서 뛸 수 있는 제도를 만들어 주십시오.
국회와 정부에 당부드립니다. 쿠팡의 영업비밀 침해 의혹에 대해 관계당국은 전면적인 조사에 착수하고 책임자를 엄벌해 주십시오. 플랫폼이 선수와 심판을 동시에 하며 자사 상품을 우대하는 행위를 막을 수 있는 실효성 있는 법안을 즉각 마련해 주십시오. 공정하게 경쟁하고 정당하게 땀 흘린 보상을 받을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자동차 전문정비사업체와 연합회 가칭 카포스 강순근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한 기업의 문제를 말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선 것이 아닙니다. 플랫폼이란 이름 아래 대기업의 법과 책임을 회피, 산업의 질서를 무너뜨리고 구조적 현실을 고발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쿠팡이 입점 업체들의 판매 수요, 데이터의 거래 정보 우월적인 지위를 취득해서 자사 상품 기획과 판매를 활용했다는 의혹은 플랫폼과 파트너가 아닌 시장 지배자로 변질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 문제는 유통업계만 아니라 문제가 아닙니다. 자동차 전문 정비업계에서도 같은 구조와 반복되고 있습니다. 대기업 플랫폼들은 배터리, 타이어, 엔진오일 정비 전제로 한 상품을 판매하면서도 정비업을 등록, 정비사 고용, 정비 이력의 관리와 책임은 지지 않습니다. 실제 정비는 외주를 맡기고 문제 발생 시 판매자일 뿐이라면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반면 합법 정비업소들은 법에 따라 시설과 인력을 투자하고 정비 이력을 남기며 하자 책임까지 부담합니다. 지금의 구조는 법을 지키는 정비업소가 손해보는 구조입니다. 더 심각한 것은 국민 안전입니다. 정비 이력이 남지 않고 책임이 불분명한 정비는 사고 발생 시 누구도 책임을 지지 않는 위험한 구조입니다. 우리는 편리함을 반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편리함과 안전과 책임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정부와 국회는 정비로 전제한 플랫폼 상품에 대한 책임을 명확히 하고 온라인 출장 정비의 법적 공백을 더 이상 방치하지 마십시오. 자동차 정비를 국민과 생명과 직결된 공공 영역을 다시 세워주십시오. 카포스는 특혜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법 앞에는 모두가 같은 책임을 지는 시장 그 최소한의 원칙을 요구할 뿐입니다. 감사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주-, 전국 중소유통상인협회 김진철 회장님이 회견문 낭독해 주시겠는데 지금 시간이 많이 좀 초과돼서 기자, 어, 회견문은 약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문은 배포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통상인연합회 회장 김진철입니다. 지금 쿠팡 때문에 현장에서 어, 도매 유통업에 종사하는 상인들은 하루가 다르게 지금 문 닫는 상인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피를 토하는 심정으로 기자회견문을 읽겠습니다. 입점업체 영업비밀로 자사상품 만든 쿠팡의 약탈적 형태 규탄한다. 그간 플랫, 플랫폼의 탈을 쓰고 직접 매입 상품 및 자체 브랜드 상품 중심으로 노켓 배송으로 대한민국 유통시장을 장악해온 쿠팡의 민낯이 드러났다. 언론 보도를 통해 쿠팡이 피비 상품 운영 및 초기부터 쿠팡 입점 업체들의 거래 판매 데이터를 활용한 정황이 드러났다. 한마디로 쿠팡이 플랫폼을 운영하며 취득한 정보를 이용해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판매 성과를 불법적으로 수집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사 상품의 기획과 판매에 집중해왔다는 것이다. 이에 우리는 관계 당국에 강력히 요구한다. 쿠팡이 입점업체의 영업 비밀을 침해하거나 플랫폼 지위를 남용한 정황이 확인된다면 책임자에 대한 엄정한 처벌과 실효성 있는 제재가, 제재에 나서야 한다. 더 나아가 이번 사안은 개별 기업의 일탈을 넘어 플랫폼이 선수이자 심판으로 가능, 기능하도록 방치해온 제도의 실패를 드러낸 사건이다. 공정과 규율만으로는 이러한 구조적 문제를 막을 수 없다. 이제 국회와 정부는 시장 지배적 플랫폼 사업을 사전에 지정하고 입증 책임을 전환해, 전환해 신속한 제재가 가능하도록 하는 온라인 플랫폼 어, 독점 규제법 제정에 나서야 한다. 자사 상품 판매와 플랫폼 운영 간의 이해 충돌을 차단하고 자사 우대 차별적 취급을 금지하며 데이터 이동과 호환성을 보장함으로써 플랫폼 간 경쟁을 회복해야 한다. 반칙과 약탈이 아닌 공정한 경쟁을 회복하기 위한 플랫폼의 선수 겸 심판 구조를 차단할 법, 제도 개선을 추진하여 골목상권을 보호하라. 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삼 일 기재, 기자회견 참가자 일동.
예, 이것으로 기자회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석해 주신 여러분 모두 감사드리고요. 우리 기자분들의 많은 보도 요청, 협조 요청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고하고선 권양기 의원실 찾아가는.